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교사 박명호라고 합니다. 오늘 미디어 수업 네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 시간에는 미디어에 대해서 좀 더 본질적이고 이론적인 측면을 살펴봤다면 오늘은 미디어 수업에 대한 실제적인 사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진행했던 다양한 미디어 수업 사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기대를 하셔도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에 처음으로 미디어 교육 강사를 시작했는데 벌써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 교육 강사로 활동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십 년 동안 대략 한 칠천에서 팔천 시간 정도 강의를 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업 내용도 굉장히 다양하게 하는 편이어서 십 년이지만 굉장히 다양한 수업 사례를 경험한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 인 방송 체험 수업입니다. 요즘 유튜브가 워낙 대세다 보니까 일 인 방송 수업 요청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일 인 방송 수업은 언제나 반응이 좋고 인기가 많은 교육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그리고 수업이 다 끝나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교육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 최근에 화성미디어센터에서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일 인 방송 수업을 했는데 그 수업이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아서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아이들과 함께 어떤 방송을 만들었냐면 에이에스엠알 방송 체험을 하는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때 정말 다양한 아이들이 와서 미디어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때 제가 맡은 것이 바로 에이에스엠알 방송 체험 수업이었습니다. 그때는 슬라임을 이용해서 에이에스엠알 체험을 했었습니다. 아이들이 체험했던 모습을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엠알 체험을 위해서는 어떤 장비가 필요하냐면 매우 간단합니다. 일단은 요 컨덴서 마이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다양한 소리들을 매우 섬세하게 수음을 하는 그런 마이크, 이제 컨덴서 마이크가 필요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에스비 마이크이기 때문에 어떤 별도의 인터페이스 없이 바로, 어, 노트북에, 어, 녹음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스스로 모니터하기 위해서, 어, 헤드폰도 역시 필요한 장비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것들을 소리와 함께 영상까지 함께 담으려면 이제 웹캠 카메라나 혹은 스마트폰으로 영상까지 함께 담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한번 아이들이, 어, 슬라임 체험하는 모습을 바로 화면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 인 방송 수업은 수업 대상의 관심사에 따라서 다양하게 수업 설계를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주로 어린이들은 말하기보다 행동하는 걸 더 좋아하죠. 그럴 경우에는 이처럼 에이에스엠알 방송 만들기 체험은 굉장히 반응이 좋죠. 그리고 대학생의 경우에는 브이로그에 굉장히 관심이 많죠. 그래서 일상을 카메라로 담는 그러한 형태의 일 인 방송 체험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성인들의 경우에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경험을 또 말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토크 형태의 일 인 방송 체험을 한다면 굉장히 의미 있는 일 인 방송 수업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장비 활용법을 배우고 체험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어, 개개인에게 의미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낸다면 더욱더 소중한 일 인 방송 수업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의 철학 중에 하나가 그거죠. 모든 세대가 자신의 이야기를 자유롭게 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유튜브의 중요한 철학 중에 하나인데, 수업을 통해서 구현되는 것을 보면서 강사로서 굉장히 뿌듯하고 행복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소셜미디어의 시대에 일 인 방송 수업이라든가 아니면 유튜브 literacy 수업은 한동안은 굉장히 중요한 수업의 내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공유할 수업은 바로 영화 제작 수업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학부를 영화를 전공하기도 했고 또 단편 영화를 꾸준히 만들기도 했다 보니까 영화 제작 수업을 청소년들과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관들이 장비를 많이 보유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스마트폰을 가지고 단편 영화 제작 수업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영화 제작 수업도 컨텐츠를 만든다는 점에서 일 인 방송 수업과 굉장히 유사하죠. 하지만 일 인 방송은 개인적인 체험이 좀 더 강하다면 영화 제작 수업은 그래도 팀 활동적인 측면이 좀 더 강하죠. 그런 점에서 약간의 차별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린이들이 영화를 찍는 게 가능할까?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 아이들이 영화 제작 체험을 하면 굉장히 열정적으로 영화 제작에 참여합니다. 특히 어린이나 청소년을 대상으로 영화 제작 체험 수업을 진행할 때 주의할 점은 너무 직업교육처럼 과하게 혹은 무겁게 진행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 대 아이들은 다양한 예술 체험 활동을 함으로써 어떤 창의력을 키우고 협업 능력을 키우고 이런 것이 더 중요한 것인데, 마치 영화 현장처럼 너무 무겁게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게 되면 항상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할 때에는 영화를 중심으로 수업을 하지만 더 폭넓은 관점을 가지고 창의력을 키우고 협업 능력을 키우고 스토리텔링 능력을 즐기고 미디어를 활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이러한 방향으로 좀 더 폭넓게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훨씬 좋겠죠.
액션. 실수했겠지 뭐. 컷. 너무 빨랐다네. 너무 빨랐어요?
어떻게 할래? 너희가 결정해. 더 그리고 그렇게 진행할 때 결과물도 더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영상 제작 수업의 미덕은 몇 가지가 있겠는데, 첫 번째는 세상을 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남들이 주입해주는 그런 시선이 아니라 한번 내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촬영을 해서 어떠한 컨텐츠를 만드는 것, 이것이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덕은 이미지적 사고를 키우는 것 역시도 중요한 영상 제작 교육의 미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문자 중심의 교육에 머물렀다면 지금 시대에는 이미지 중심의 교육도 좀 더 보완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러한 영화 제작 체험이나 영상 제작 체험 수업을 통해서 그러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미래학자들이 미래에 필요한 교육 역량을 이와 같은 것으로 제시합니다. 복잡한 문제를 푸는 능력, 비판적 사고, 창의력, 사람 관리, 협업 능력. 근데 영화 제작 수업을 하다 보면 놀랍게도 이러한 역량들이 영화 제작 체험 수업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경우가 많죠. 그런 점에서 영화 수업은 단순하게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을 넘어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로나 때문에 많은 기관들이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삼월부터 지금 칠월까지 사 개월 동안 굉장히 다양한 기관과 함께 온라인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줌을 활용한 온라인 수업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듣는 수강생분들과 함께 얼굴을 보면서 온라인 수업을 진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경험한 바로는 강의 컨텐츠를 제작하는 것보다는 온라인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수업하는 게 훨씬 더 교육적 효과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온라인 수업이 굉장히 매력적인 게 이제 오프라인 수업에서는 앞에 앉은 아이들은 잘 보이지만 저 뒤에 앉은 아이들은 잘 보이지도 않고 케어하기가 쉽지가 않죠. 하지만 온라인 수업에서는 모든 아이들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수업이 잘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진행했던 온라인 수업은 청소년들과 함께했던 유튜브 수업, 그리고 청년들과 함께했던 일 인 미디어 수업, 그리고 성인들과 함께 시네 literacy 수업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어린이들과 함께 북트레일러 영상 제작 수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수업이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비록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온라인을 통해서 서로 교감하면서 수업을 진행할 때 오프라인 수업에 못지않은 그런 의미 있는 교육을 해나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린이 수업을 할 때 기억에 남는 것은 모든 아이들이 다 카메라를 켜고 수업에 참여해서 더 교사와 학생들이 교감을 잘 할 수 있었고 굉장히 감동적이었던 그런 기억이 마음에 있습니다. 비록 떠밀려서 수업을 하게 되기도 했지만 이번 다양한 온라인 수업 진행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에듀테크에 대해서 재발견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효과적인 교육을 위한 다양한 툴들이 있지만 이번에 그 온라인 수업 툴들을 한번 체험해 보면서 아, 이것이 생각보다 효과적이고 우리가 앞으로 오프라인 수업을 한다 하더라도 이것들을 활용한다면 더 효과적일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깨닫고 어떤 긍정적인 측면도 갖게 되었죠. 어, 저 역시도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다양한 온라인 수업의 툴들을 체험하게 되었는데요. 이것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한 도구라는 것을 깨닫고 아, 이건 앞으로도 계속 활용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수업에 대한 다양한 피드백이 있는데요. 일단은 장점은 이론 수업에 있어서는 동영상 강의가 더 편할 때가 있고 강의의 질이 향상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통학의 불편함이 없고 그리고 재생 반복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이러한 온라인 수업의 장점이 있겠죠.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의미 없는 과제가 많아지고 교수자가 이러한 툴들이 미숙하면 수업 진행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일방적 강의만 하게 되면 또 수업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 이러한 단점과 불만사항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진행했던 다양한 수업 사례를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미디어 교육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이러한 시대에 기관과 기획자와 강사들이 서로 협력해서 더 의미 있고 살아있는 미래의 교육을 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터 박명호였고요. 그러면 모두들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